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Thank you, my Jesus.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재밌고 즐겁게 잘 보내셨죠? 예, 오늘 말씀은 항상 감사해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말씀 다 함께 잘 들어보세요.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친구들 지금 빨리 감사한 거 말할 수 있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딱히 떠오르는 게 없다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주신 것 중에 가장 큰 감사는 뭘까요? 생명. 지금까지 아무 사고 없이 건강 주시고 지켜주신 거 너무 감사하지요? 그리고 가족 주신 것도 감사해요. 한해 고아로 내버려지는 아이가 많이 있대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따뜻한 집에 가족과 함께 있게 해주신 것 너무 감사하지요. 우리 친구들 가정이 다 화목하게 될지어다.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미리 감사할 수 있어요. 또 가장 큰 감사는 뭘까요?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지옥불에 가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 가는 것이 너무 감사해요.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문둥병자 10명을 고쳐주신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문둥병 고침받은 10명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문둥병으로 가족들과 친구들과 떨어져서 외로이 살아 죽어야 하는데 이렇게 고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며 예수님께 감사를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고침받은 나머지 9명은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셨어요.
나머지 9명은 고침은 받았지만 나는 원래 자연적으로 건강하니까 그냥 나았어. 운이 좋은 거지 하며 감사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나머지 9명의 사람처럼 감사하지 않는 그런 자가 아니라 늘 감사의 조건을 찾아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가장 감사하지 못하는 곳이 있어요. 어디일까요? 학교? 교회? 학원? 그것은 바로 집이에요. 교회에서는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못생기게 태어나게 하셨어요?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쁘게 태어났어요? 이렇게 원망했다가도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가정에서는 부모님께 잘 감사하지 못해요. 얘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빨리 일어나. 얘야, 밥 먹어라. 얘, 공부 안 하니? 엄마, 날 좀 가만 놔둬요. 잔소리 좀 그만해요. 하고 짜증을 내요. 맨날 나만 괴롭혀, 엄마는. 이렇게 엄마와 우리 친구들은 대화를 들어보면 엄마는 자녀를 생각해서 잘 되라고 얘기해주면 짜증을 내요. 왜 그럴까요? 엄마와 자녀 간에 생각하는 사고 주머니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리 부모님들은 생각 주머니가 이 앞쪽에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저 뒤쪽 깊은 곳에 생각 주머니가 있어서 학교 갔다 왔으면 손 씻고 공부해라. 내가 알아서 할 건데 날 좀 내버려둬요. 엄마가 뭐라 했다고 넌 맨날 짜증이니? 한번 예 하고 한 적이 없어. 점점 대화의 골은 이렇게 깊어가고 감사는커녕 불평, 불만만 쌓여져 가다가 사춘기에 접어든 친구들은 가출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젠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상처받지 말고 나를 위한 말이니 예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해 보세요. 문둥병을 고침받은 감사한 사람도 예수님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며 구원을 선물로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불평만 하지 말고 서로서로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항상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부모님 말씀에 화내고 짜증낸 거 용서해 주세요. 부모님 말에, 친구들 말에 상처받지 않도록 내 마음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과거에 묶여있는 상처 다 치유해 주시고 지워주셔서 새 마음으로 새로운 날로 살아가 감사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목요일 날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